안 내려오나 어떤 거냐. 인건비 다 들어가겠습니다.
그러니까 말입니다.
살짝 올리면. 얘나 원인은 흙밭이 많이 갈아서 흙밭이 때문에 그보다 원인은
그러면 왜 제주도에서는 농협에서는 이거를 왜 수- 한꺼번에 수매를 안 해주는 거죠?
처리를 못하니까. 지금 이거 이거 하고 이거 하고는 이제 왕중 왕중을 농협에서 만 원씩 수매하거든 맛이 수매하는데 우리는 이것만 나가면 쓰다 농협에.
예, 예. 네네.
왜냐면 이것은 제주도보다 이제 농협으로 주는 것보다 육지 가면 한 일, 이천 원 더 받아.
어, 예.
더 받기 때문에 이것도 육지 가면 개인적으로 돈을 더 받는데 그냥 농협에 그 우리가 그 유통에 가입을 해가지고 저 해보니까 이거를 그냥 기본상 올리는 거죠.
아, 예, 예.
안 올리면 또 해보니까.
음.
그 조절로전 올리전 올리려 하는 건데 조절이 됩니까? 안 되지.
그럼 이렇게 작은 당근들도 농협에서는 수매를 안 해줘요?
작은 당근 이런 거 합니다. 이런 거, 이런 거.
하지, 예.
중으로.
예, 예, 중으로, 예.
중으로 했는데 우리 말은 육지 올리면 저 농협보다 조금 더 받으니까 자 개인으로 올리면 수다게.
예, 예, 어,
이 저 왕만 농협으로 가고 왕만 이 굵은 것만 왕, 저 농협으로 가고
예, 예, 예,
농협에서 지금 왕 애매해졌다는 게,
되매죠. 근데 농협에는 어제부터 이제 식건감이 박스 딱 열어봐서 좋은 것만.
음, 음,
근데 우리는 다 통과되면서 어떠냐네. 좋은 것만 담아난 산디 저 통과되면서 당근 아성갑 직접 뭐
예. 음.
아, 당근을 다섯 박스만 사근에 보내주려니
아성갑서 그냥
아니, 아니.
뭐 죽장 먹을 거.
아니, 저 육지 보낼까?
아니 육지 사람이 죽을 장 먹을 거냐고.
네.
죽장 먹을 거면 중으로 가요. 중으로.
그럼 이, 이, 이장님, 그러면 이런 작은 당근들은 아까 말씀 이런 거를 에이비씨, 서울 사람들은 이거 에이비씨 주스라고 해가지고 그 당근즙을 어,
지금 이런 거는 예, 이런 거를 이 서울
그냥
하지만,
사람들은 이,
에이비씨는
예,
이런 거를
애플하고 비트하고 캐럿 당근하고 해서 에이비씨 주스 하는데,
예, 당근하고, 예, 예, 예,
보통 여기 사람들은 사, 사과하고 당근만 넣어도,
예, 예. 비트는 안 넣고, 예,
응, 비트는 안 넣고 해도, 예.
된다라는 거잖아요.
그냥
아 요구르트 만난 거랑 먹어도.
게스트하우스, 아니, 아니, 저, 저, 카페나 이런 데서 하는 거 보면은, 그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엄청 맛, 자기 생각대로 맛, 이게 맛있다고 하거든, 당근이.
예, 예.